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단지기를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 가재울 3인방 우리 주 대표님하고 같이 새벽 5시에 안산 봉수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즐겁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한 물레방아에서 한 10분 정도, 5분? 5분 정도 걸어보면 안산 자락길이라고 하는데, 좀 있으면 이제 벚꽃이 피잖아요, 이번 주에. 여기가 벚꽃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길이 좀 넓은데 안산이 벚꽃으로 굉장히 유명해요. 그러니까 이번에 벚꽃 축제 할 때 또 지역 주민들은 일로 지역 주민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아름다워갖고. 여기는 한 중쯤에서 올라가기 이제 바로 밑인데요. 여기는 황토길이라고 이렇게 황토가 쭉 있어요. 이거 맨발로 걷는 거고, 서대문 구청에서 만든 건데 좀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한번 여기도 한번 지나가시는 거 한번 추천드릴게요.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일단. 자, 이제 또 올라가고 있는데 모자이크? 알겠습니다.
유명 유튜브 될 거 아니야.
여기는 이제 안산을 올라가는 길이고요. 길이 좀 되게 잘 돼 있어요. 좀 깜깜해서 좀 안 보이긴 하는데 길이 잘 돼 있어 갖고 초보자들이 올라오시기에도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새벽 5시부터 이제 산행한 지가 한 3년이 좀 넘었는데요. 이렇게 사업하는 사람이나 뭐 직장인분들이나 뭐 학생이나 올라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오면서 느낀 것도 굉장히 많고 또 이룬 것도 많고 또 자신감도 있고, 물론 뭐 살도 빠져갖고 거의 20대 최전성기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요. 너무 깜깜하네요, 근데 실제로 보면 이렇게까지 깜깜하진 않습니다. 이제 화면상 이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. 저랑 같이 다니시는 저기 두 대표님도 저랑 다닌 지 한 1년 정도 되셨는데 1년 전에는 못하던 거를 지금은 좀 많이 하세요. 제품이 나와서 온라인에서도 팔고 있고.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벽에 한번 일어나셔서 동네 뭐 뒷산에 아니면 한강이나 뭐 다른 데 하시는 분들은 이런 언덕이라든가 산책할 수 있는 1시간 정도의 코스를 한번 짜보셔갖고 한번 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해보시길 제가 권할게요. 그러니까 평단지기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, 평단지기는 이제 굉장히 고자장구에 나오는 편인데, 새벽에 아무도 없는 곳에 밝은 에너지를 받으면 사람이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 몇천 년 전에 그런 성인들이 이런 걸 알았다는 게 참 항상 놀라울 따름이고요. 저는 뭐 여기 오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화면이 이제 너무 안 보인다. 또 이제 올라가면서 계단 올라가면서 또 올라가기 찍어볼게요. 이제 안산 그 첫반에 올라가면 이제 왼쪽으로 빠지는 첫 번째 계단이 있거든요. 이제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여기서부터. 근데 이제 어느 체력 되시는 분들은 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요거 올라가면 이제 팔각정이 보여요. 좀만 더 올라가면. 화면이 굉장히 어둡네요, 지금.
저도 한 날씨가 춥거나 비 오거나 그래갖고 한 2주 만에 올라왔는데, 저는 주말에 농구를 하거든요. 체육관에서 동호회로. 그래서 보통 한 10분씩 총 12쿼터 게임을 하는데 그 중에 한 8쿼터를 뛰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40대 중반이다 보니까 저도 힘들어가고, 예전에는 뭐 풀로 뛰어도 멀쩡했는데 지금은 8쿼터 정도 뛰면 몸에 알이 배기더라고요. 체력이 또 중요하니까 그만 또 체력이 있어야지 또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좀 산을 가는 거는 웬만하면 좀 안 빠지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어두워갖고 좀 밝은 데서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. 저 뒤에 보이는 게 이제 팔각정이고요. 여기가 지금 중간쯤 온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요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지도가 이렇게 있어요. 지도가. 예. 여기 CCTV 작동 중이니까 뭐 쓰레기 버리면 안 됩니다. 예. 그리고 저희 우리 가재울 두 대표님께서 몸을 풀고 계세요. 다시 이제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. 가시죠. 네, 놀 시간이었습니다. 여기만 밝고 또 어두워요, 이제. 이제 정상에서 뵙겠습니다. 한 10분 정도? 이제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정상이에요. 지금은 이제 겨울이라서 아직 일출을 못 보는데, 보통은 지금 시간에 한 4월부터는 이 시간에 올라가면은 이제 일출을 볼 수 있습니다. 안산 일출이 정말 멋있어요. 저는 그거 보려고 이제 올라왔었고, 또 그거 보면서 마음으로도 다짐을 또 많이 했습니다. 이제 정상에서 뵐게요. 네, 이제 마지막 거의 뭐 깔딱고개급 하나 올라가고 있는데, 이 마지막 코스거든요. 근데 마지막 코스에서 많이 좀 지쳐하세요, 다들. 저야 뭐 올라가는 거에 지장이 없는데, 저 뒤에 안 보이지만 우리 통통 카스테라 껍데기 대표님 지금 힘들다고 지금 뒤에 서져 있습니다. 오랜만에 와갖고. 근데 화면은 안 보여요. 이제 뭐 봉수대 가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여기가 이제 안산 봉수대거든요. 저 앞에 보면은 저 끝에 반짝반짝 빛나는 거 하나 있는데, 저게 이제 제2 롯데월드고, 그 앞에 남산이 있고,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인왕산입니다. 요 건너가 경복궁 청와대고, 이제 안산이 굉장히 멋있어요. 보면 바로 밑에 보면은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, 저 밑에 그 역사박물관, 그 무슨 감옥이지? 그 독립문 있는 거 있고, 요게 이제 안산 봉수대라고, 잘 보일지 모르겠네. 어두워갖고, 자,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. 이 봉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옛날 봉수대 뭐 뭔지 아시죠? 옛날에 전쟁 나고 그러면은 이거 펴갖고 하는 거. <clears throat> 아, 우리 대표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거 뭐 한 30분밖에 안 걸어왔지만, 예, 얼굴 안 보이니까 모자이크 해달라고 했는데 얼굴 안 보이니까. 예. 좋네요. 오랜만에 오니까.
지금 이제 산을 내려오면서 새소리도 듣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. 저도 그동안 비가 오고 막 눈이 오고 그래갖고 한 2주 동안 못 오다가 오늘부터 이제 다시 정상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너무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해요. 배고파서. 그리고 바로 샤워하고 회사 들어가서 이제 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대표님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고요. 좋은 기운 받으셔갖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